자, 오림의 흔적 아홉 째, 아홉 번째 판 무조건 찍어야 되는 스킬, 무조건 스킬 찍어야 되는 스킬 일 순위는 파멸의 검입니다. 파멸의 검. 파멸의 검은 무조건 max 가면 지존되고요.
넋을 잃은 자들이여, 내가 영원한 안식을 선사하지.
그 다음 무조건 그 파멸의 검을 일 순위로 정해놓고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뭐를 보조 스킬로 가든지 파멸 나왔죠. 그 다음 스킬이 이제 보조 스킬. 아이야. 아, 스킬 쿨. 자, 일단 파멸을 찍어놨으니까 여기서 뭐 다른 스킬들 하나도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파멸 하나와 보조 스킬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윈드가 됐던 에볼이 됐던. 그 다음 이제 파멸이 만약에 내가 파멸을 못 찍었을 때, 못 찍었을 때는 그 다음 어떤 스킬이 좋을까? 그 다음에는 max를 기준으로 얘기했을 때는 엑스칼리버가 좋을 것 같아요. 데미지 증가. 파멸, 파멸 지금 헬사이드가 나왔었는데 헬사이드를 만약에 max를 찍는다 하면 이거를 깨기가 쉬울까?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max를 찍었을 때 할만하다. 지금 summon monster도 별로거든요. 보조로 그냥 뱀파를 가고 보조로 뱀파를 넣고 힐 회복을 하겠습니다. 피 채우는요. 더블 라이트닝 나왔는데 음, 나쁘지 않아. 더블 라이트닝과 음, 파멸의 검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두, 그리고 또 이제 랜덤으로 또 뜨니까 나오는 스킬을 봐서 가겠습니다. 파멸과 더블, 파멸과 더블. 스킬 쿨. 지금 하나가 이게 웬만하면은 파멸을 max를 찍는다 가정하에 만약에 못 찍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에볼, 에볼을 아직 지금 하나씩만 찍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뱀파를 max로 가면 안 되고 보조 스킬이고 더블도 max는 좀 애매하고, 근데 에볼과 윈드 커터는 찍을만 해요.
에볼과 윈드커터. 어, 파불이 나와주네. 와, 일로 들어갔으면 안, 되, 안 되는 거였나? 하지만 다 정리하고 뚫고 나갑니다. 뚫기가 좋습니다. 에볼도 뚫기가 좋고 윈드커터보다는 에볼이 낫다. 윈드커터보다는 에볼이 낫기 때문에 앱솔. <laughs> 윈드커터, 야, 좀 한 개 오류네. 뭐 찍어서 나쁠 건 없는데 윈드커터는 보조로 가겠습니다. 파멸. 파멸 요렇게 막 네다섯, 네 개 정도까지 찍고도 max를 못 찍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max에서 힘을 발휘합니다. 확실하게.
달콤함의 끝은 고통일 뿐.
더블 라이트. 자, 뱀파는 하나 정도만 찍어도 피 빠는 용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 피 단 거를 이제 회복시킬 때 용이기 때문에 안 찍겠습니다. 더 찍어도 뭐 상관은 없지만 더 찍어서 나쁠 건 없죠. 이제 더블 공격형 마법이 나왔으니까 공격형 마법으로 대처합니다. 파멸이 나와줘야 될 텐데 이게 오 분 전에 아, 좀 일찍 max를 찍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근데 이게 쉽게 나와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맨날 오류가 생겨요. 뭐 안, 안 찍고도 깨긴 하지만 길을 잘못 들었다. 파멸. 파멸 지금 삼 레벨 찍었습니다. 파멸이 아무래도 지존인 것 같아요. 파멸을 기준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모든 스킬에 파멸보다 나은 게 있을까?
엑스칼리버도 엑스칼리버 찍고 난 다음에 이제 뭐 다른 스킬도 있으니까 같이 엑스칼리버도 나쁘지 않고, 어스젤은 좀 애매하고. 지금 길을 뚫어주는 게 파, 파멸이 가장 길을 뚫기가 좋거든요. 전 내가 전진하는 장소를 뚫어주면서 그런 스킬. 그리고 나머지 스킬들은 다 보조야. 보조를 해주는 역할. 아, 에볼이 나왔네요. 에볼이지. 에볼, <laughs> 야, 파멸. 파멸이 이제 max에 근접해졌기 때문에. 그래, 에볼도 길 뚫기가 좋습니다. 아, 방향키가 딴 데로 가네. 어, 약하다. 이렇게 스킬을 많이 찍었는데도 약하다. 확실히 max가 아닌 이상은. 야, 데미지도 하나 찍었는데 약하냐. 어, 뱀파가 들어갔구나 또. 뱀파는 하나밖에 안 찍었는데 너무 약하다 이거. 지금 화력이 너무 약하다. 삼 분, 지금 사 분 지나고 있는데 화력이 약하다 보니까 몹들이 정리가 안 되네. 보스 떴어요. 보스가 길을 막을 것 같은 느낌. 어, 뚫렸네. 일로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근데 피가 많이 달았는데 뱀파가 어느 정도 회복을 시켜줄 겁니다. 어, 피해 회복 나왔네요. 이 판은 클리어입니다. 문제없이 클리어입니다. 파멸이 분명히 max가 뜰 겁니다. 길이 지금 혼동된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파멸 max 이제 안심입니다. 그 다음에 에볼이 또 따라오고 있습니다. 다 이제 중복으로 윗단계 레벨로 찍어도 되는 스킬들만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계속 그것만 나오니까. 앱솔 부분에서도 버프 관련 고스트, 뭐 immune 그런 게 계속 나오죠. 앱솔도 나오고 했지만 윈드커터가 계속 나오네. 스킬 쿨로 계속 갈게요. 지금 파멸을 찍어놨기 때문에 안심을 할 수 있어서 스킬 쿨 두 개를 더 찍었습니다.
파밍 겁나게 연사한다. 스킬 쿨을 찍게 되면 뭐 이면도 더 빨리빨리 하고 모든 스킬이 다 빨라지니까. 아, 녹아버린다 그냥. 요대로만 가도 그냥 깨, 깨겠다. 뭐 빨리 렙업 해야 된다 이런 압박감이 없잖아요. 렙업 안 해도 깬다 이거는. 맨날 스킬 하나 더 찍으려고 걱정하는데 그런 걱정이 없어요 지금. 이미 찍을 만큼 찍었기 때문에. 에볼. 그래도 맥스 하나는 더 챙겨놓겠습니다. 무난하다 무난해. 보스 누워라 빨리. 누울 타이밍 됐지. 아니 지도를 껐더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네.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몹은 잘 이렇게 몰아서 돌면서 잘 몰아줘야 돼요. 좁은 길로. 몹이 분산이 돼 있잖아 막. 어우야야야, 아, 길 뚫려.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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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막는다 막. 아, 그래도 일 분이다 보니까, 남은 시간 일 분이다 보니까 지금 몹이 엄청 많이 나오네. 지금 스킬 하나를 더 찍어야 될 텐데, 아, 지금 약간 이제 빨리 렙업해서 하나 더 찍어야 되겠다는 압박감이 생기네. 에볼. 야, 그래도 맥스는 두 개 가야 되는구나. 어, 정리가 되죠. 앞에 길 뚫리고 내가 가는 길을 뚫, 뚫어주면서 아주 좋은 화력은 아닙니다 지금. 몹한테 막 전진을 하거든요 보통. 그래도 다 녹아버리거든요 십 단계에서. 근데 지금 이렇게 아주 강력한 화력은 아니야. 야, 더블 라이트 갈까? 앱솔 갈까? 앱솔 가자. 팔 초, 칠 초 남은 시간입니다. 앱솔도 이제 쿨이, 쿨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찮은 인간 따위가.
다른 건 다 먹었냐? 아, 더럽게 안 나오네요. 파란색도 안 나오네.
자, max로 찍었을 때 가장, 여기서 이제 스킬들 중에서 가장 공격 스킬에서 제일 좋은 거는 파멸이라고 그랬는데, 만약에 파멸을 max로 못 갔을 경우를 대비해서 윈드 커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내 마법은 이곳을 암흑으로 물들이지.
그래서 바람 요정, 바람 계열로 시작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윈드 커터도 못 찍을 수도 있으니까 에볼, 그 다음에 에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보조 스킬로 뱀파나, 음, 뱀파나 뭐 체인, 체인 라이트닝도 나쁘잖아. 체인 보조 스킬로 이미 이제 파버, 파벼, 파, 파멸을 찍었으니까 나머지는 이제 보조 스킬로 가져갑니다. 만약에 파멸을 max를 못 찍었다, 윈드 커터를 찍어야 되고, 그리고 에볼이 나오면 또 채워주고, 이속, 이속을 가겠습니다. 십 단계지? 음, 십 단계 무난하게, 무난하게 가려면 진짜 스킬 잘 찍어야 됩니다. 고스트 바디. 지금 무난하게 가려고 그랬더니 쉽지 않네요. 삐꾸나지 않도록, 스킬이 엉뚱한 걸로 삐꾸나지 않도록. 뱀파 찍으면 안 되겠다, 씨. 안전성 지금 확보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에벌 나왔네요. 어, 좋아요. 자, 지금 십 단계는 좀 난이도가 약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약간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진짜 스킬 삐꾸 나면 안 됩니다. max, max 확보도 확실하게 해야 되고, 더블 라이트닝이 나왔는데 더블 라이트닝을 먹고 가자. 아니야, 더 좋은 게 어스제일이 있지. 어스제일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에너지 볼트, 에너지 볼트가 먼저 찍겠다. 에너지 볼트는 max를 찍어도 그냥 보조 스킬이다. 파멸, 파멸을 같이 찍어주면 좋고, 윈드커터와 에너지 볼트를 같이 찍었을 때는 뭐 걱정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파멸이 더 좋다 할 수 있습니다. max를 못 찍었을 땐 또 얘기가 틀려요. max를 못 찍었을 때는 윈드커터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 어스제일이 나와줬네요. 오케이.
오림, 그 이름 끝엔 상처만 남았지.
무난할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파멸을 max를 찍었는데 어스제일도 max를 찍으면 좋습니다. 같이. 근데 이제 아, 이렇게 간다고? 이속을 갈까? 윈드커터, 윈드커터 갈게요. 나는 박쥐. 어, 박쥐는 싫습니다. 에너지 볼트.
자, 거짓 연극의 끝은 어떨까?
Max 확보를 하고 나서 다른 스킬들을 간다. 무조건 max에 가깝게 찍어놔야 된다. 한 가지 중점적으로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 화력 위주로. 지금 summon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맨날 지금은 summon을 안 합니다. 예전에는 몰랐을 때 summon 마법으로 채우고 그랬는데 지금은 절대 summon 마법 그런 거 없습니다. Summon은 버린다. 파멸, 에볼, 윈드커터, 그 다음 다 보조 마법들. Summon은 버리는 게 좋다. 지금 이게 팁이 바뀌었습니다. 자, 무난하죠. 몹이 싹싹 녹죠.
파멸. 파멸은 max를 못 찍으면 힘을 발휘를 못합니다. 약간 불안한데 max 못 찍을까봐. 어, max 확보하고 윈드 커터, 윈드. 자, 지금 디스를 확보를 했지만도 불안합니다. 파멸과 디스, 파멸과 에볼. 야, 에볼이 더 좋은 건가? <laughs> 약간 애매한데 에볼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파멸이 광역이고 얘는 여러 개가 나가잖아. 이 똑같네. 똑같은 것 같다. 뭔가 틀리긴 틀리면서도 파멸은 길을 뚫어주는 게 진짜 좋거든. 윈드 커터가 자꾸 나와주는데 wind max 가려나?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제를 max를 찍으면, 아, 그래도 불안해. 안돼 안돼. 이거 길이 막히는 경우가 많아서 십 단계에서는 마지막에 길막이 생기면은 진짜 위험하거든요. 어제 가지고는 안 돼. 지금 max 하나를 공격형 마법으로 max를 채워야 돼요. 파지, 파멸이나 윈드커터 두 개밖에 없어요. 이 분 삼십 초. 야, 어제가 나와버리네. 자, 또 윈드커터. 윈드커터 하나만 더 찍으면은 이거 봐, 길이 안 뚫리잖아, 씨. 아이, 타이밍. 우측으로 들어갔어야 된다 생각이 드는데 보스가 또 떴습니다. 윈드가 하나만 더 찍으면 max인데요. 이 분 남았습니다. 아주 위험한 시간. 업전이고 윈드커터 나와라. 스킬을 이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계산을 잘해야 돼요. 아, 윈드커터가 안 나오네. 어제가 나왔습니다. 윈, 윈커가 안 나오고.
이제 박스 치죠. 계속 이제 박스를 치기 때문에 뚫고 나가줘야 돼요, 자꾸. 근데 길이 안 뚫린다는 거지. 파멸이 제일 좋습니다, 길 뚫는데. 자, 몹이 제일 없는 쪽으로 이동하면서 몰이 이렇게 잘 모아줘야 돼요, 몹을. 야, 박스죠. 자, 이렇게 빠지면서 몹을 정리해주고, 정리를 하면서 약해진 쪽으로 다시 이동, 모아주고. 일 분 남았습니다. Up. 아, 어스제일입니다. 이때. 아, 앱솔도 상관없는데 앱솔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지금 타이밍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 스킬이 max가 나올 게 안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거의 다 찍어 놓은 거, 민커가 지금 max가 안 나와서 그렇게 운빨이 좋았던 타이밍은 아니에요. 야, 박스 계속 박스 당하죠. 십사 초 남았습니다. 자, 또 안 나왔어. 앱솔 갑니다. 일 초 끝입니다. 이제
나는 인간임을 포기한다. 그리고 초월한다.
구입한 게 뭐가 있을 건데 다 샀네. 용관도 다 샀고. 뭘 가지? 확률이 몇인가 보고. 삼십오 퍼센트. 방어력 올라가고 리독 올라가고 이십 퍼센트. 근접 명중, 명중이랑 데미지가 올라가네. 얘로 질를까?
육체 따윈 중요하지 않다.
시장으로 갈까? 아, 예열지 경갑. 야, 확률이 너무 적은데. 용사, 완력의 영갑. 확률 너무 적은데. 야, 그럴 줄 알았어. 그렇지. 자, 요렇게.